진지하지만 수비할 때도 정말 진지해요.
끌어당겼습니다. 백핸드 캐치. 길게 일 루에 일 루 아웃입니다.
진짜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네. 백핸드로 잡아서 어려운 타구였습니다. 백핸드. 그리고 잡고 나서 중심을 잡고 나서 원바운드 송구, 아, 완벽했어요.
의식을 안 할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.
예. 높은 볼 따라 나오는 알포드, 중견수, 김현준, 워닝 트랙, 워닝 트랙, 점프 캐치, 김현준.
아, 잡았나요?
예. 중견수 김현준 선수가 알포드의 최소 이 루타를 저지하면서 원태인 선수의 첫 번째 투구 이닝을 가볍게 마무리해주고 있습니다.
집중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팀 타율 일 위도 보여주고 있고요.
이 구 유격수 쪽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오지환의 나이스한 수비.
뭐 자, 넘어지고 일어난 상황에서 정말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
박수를 치는 김윤식 선수, 칠 수밖에 없는 <laughs> 멋진 수비.
지금 같은 상황은 찬스 상황이고요.
잡아당겼습니다. 좌측으로 멀리, 좌측으로 멀리, 좌익수 점프 캐치 잡았습니다. 손아섭 삼 루에 있던 전준우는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
아, 지금은 정말로 잘 치고 잘 잡았어요.
네. 펜스에 부딪히면서도 타구를 끝까지 꽉 쥐고 있었던 손아섭.
왼쪽 폴을 직접 강타한 바 있습니다. 이번에 한 손을 놓고 돌립니다. 멀리 가진 않고요. 애매하게 떴어요. 중견수 내려오면서 이 타구를 건져냅니다.
아, 지금은 뭐 한 몇십 미터를 뛰어온 것 같은데.
중견수 김민혁. 예. 최소한 사십 미터 이상은 뛰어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
예.
결국 김민혁의 호수비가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.
또 이야기를 하면서 선배가 이야기하면서 이런 부분이 너는 있더라 이러면은 또 훨씬 좋아질 수는 있죠.
유격수 김주원입니다. 와, 지금 수비 어땠나요?
뭐 말로 <laughs> 제가 뭐 할 게 있나요? 보세요, 잘하잖아요. 제가 얘기했잖아요. 메이저에서나 볼 수 있는 수비가 하나 나왔습니다.
네. 페디도 와우를 <laughs> 바로 외치는군요.
벌써 실책 두 개. 초구 건드려 봅니다. 우중간 쪽인데요. 우익수가 쫓아가면서
오!
다이빙 캐치! 이창진의 눈부신 수비! 수비가 무너졌던 기아, 마지막엔 수비로 웃었습니다. 다이빙 이후에 착지까지 완벽. 이창진의 슈퍼 캐치.
그 망토만 뒤에 씌우면 <laughs> 펄펄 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.
그러네요. 예.
아.
삼 대 삼 동점 상황 십일 회 말 김재호 갑니다.
끝내기 안타 김재호. 결국 십일 회 말 혈투 끝에 스코어 사 대 사 끝내기의 승리를 갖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
오늘 아주 베테랑다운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 앞으로 시리즈의 김재호 선수 모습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두 팀의 삼 연전 시리즈의 승자는 결국 연장에서 결정이 되었습니다. 최종 스코어 사 대 삼 두산 베어스의 시즌 두 번째 끝내기 승리입니다.
투아웃의 주자 만루 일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
분명히 펀치력이 있는 선수예요.
사구 때렸고 중견수 뒤로 타구를 뻗어갑니다. 중견수 뒤로 넘어갔어요.
골! 넘어갔어요.
담장 밖으로 사라집니다. 임지열 그랜드슬램.
야, <laughs>
믿을 수 없습니다.
야, 정말 엄청난 클러치 능력입니다.
다시 한번 또 한 번 임지열의 극적인 홈런을 터뜨립니다. 스코어 칠 대 오.
아, 고척돔 가장 먼 곳으로 타구를 날려보냈습니다.
네.
백육십일 승을 세웠던 양현종 선수, 오늘 만약에 승리를 하게 된다면 백육십이 승으로 역대 최다승 단독 이 위에 올라갑니다. 사 구 바깥쪽 헛스윙 삼진으로 홍창기 물러납니다. 첫 타자 홍창기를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는 양현종.
일 회 시작했을 때 구속이 잘 나오면 상당히 컨디션이 좋은 날이거든요.
네, 직전 공은 빠른 공이었는데요. 변화구의 헛스윙 삼진! 오스틴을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면서 이번 이닝 잘 막아내는 양현종 선수입니다. 박동원 선수의 타격이라는 설명인데 바깥쪽 헛스윙 삼진!
이번 타석에 체인지업 세 개 헛스윙으로 삼진을 이끌어냅니다.
아, 뭔가 뭔가 낭만 있네요.
이게 양현종이에요. 네.
그렇죠. 대기록까지는 아웃카운트 하나가 남아 있는데요. 초구 일 루 일 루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아 타이거즈 양현종이 역대 최다승 단독 이 위에 올라갑니다.